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건강 문제 중 하나, 바로 무릎 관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무릎이 아프다, 걷기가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실 우리 무릎은 하루에도 수천 번 이상 움직이고 평생 동안 우리 몸의 무게를 지탱해 주기 때문에 쉽게 닳고 손상되기 마련입니다. 그 결과 생기는 병이 바로 퇴행성 관절염이지요. 퇴행성 관절염이 생기면 처음에는 계단을 오르내릴 때, 오래 걸었을 때 무릎이 시큰거리고 붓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시간이 지나면 무릎이 휘어지고 심한 통증 때문에 밤에도 잠을 설치게 되지요. 약이나 주사로도 효과가 없을 만큼 아파서 일상생활이 어렵다면 의사들이 권하는 마지막 치료 방법이 바로 무릎관절 수술, 그 중에서도 인공관절 치환술입니다. 이 수술은 손상된 연골과 뼈의 일부를 제거하고 그 자리에 특수 금속과 내구성이 강한 플라스틱으로 만든 인공관절을 넣어주는 방식입니다. 마치 오래된 부품을 새 부품으로 교체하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렇게 되면 통증이 크게 줄고 다시 걷는 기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은 결코 가볍게 결정할 일이 아닙니다. 수술을 앞두고는 반드시 전신 건강 상태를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같은 기저질환이 잘 조절되고 있는지 혈액 검사와 심전도, 흉부 X선 검사를 통해 안전성을 확보해야 하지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회복 속도가 젊은 사람보다 느리기 때문에 수술 전부터 체력 관리와 근력 운동을 조금씩 해두는 것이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수술은 보통 2시간 정도 걸리고 수술 다음 날부터는 천천히 움직이는 연습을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보조기를 착용하거나 목발을 짚고 걷게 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혼자 걸을 수 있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재활입니다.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관절이 잘 움직이도록 만드는 재활 운동이 수술만큼이나 중요합니다. 꾸준히 물리치료와 운동을 하지 않으면 인공관절이 있어도 불편함이 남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인공관절은 얼마나 오래 쓸 수 있을까? 현재 기술로는 보통 15년에서 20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생활 습관에 따라 더 오래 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무리하게 무릎에 힘이 가는 운동을 피하고 체중을 잘 관리하는 것이 관절을 오래 쓰는 비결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이 수술을 꼭 고려해야 할까요? 첫째, 무릎 통증이 너무 심해 일상생활이 어렵고 걷기조차 힘든 경우. 둘째, 약물이나 주사치료, 물리치료에도 호전이 없는 경우. 셋째, 무릎이 점점 휘어지고 관절이 망가져 더 이상 버티기 힘든 경우입니다. 반대로 아직 통증이 심하지 않고 약이나 주사로 조절이 가능하다면 수술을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술은 한번 하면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한 후 본인에게 꼭 필요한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무릎 수술을 하든 하지 않든 무릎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은 꼭 챙기셔야 합니다. 체중을 줄이면 무릎에 걸리는 하중이 줄어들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수영, 자전거 같은 운동은 관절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근육을 강화하는 데 좋습니다. 무엇보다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무릎 관절 수술은 단순히 아픈 무릎을 고치는 수술이 아니라 삶의 질을 되찾아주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모든 분께 필요한 것은 아니므로 자신의 건강 상태와 통증 정도를 잘 살펴보고 전문의와 상의하여 신중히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무릎 통증으로 힘들어하시는 시니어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무릎은 우리 몸의 기둥과도 같아서 잘 관리하면 더 건강하고 편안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